게임 마이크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견고한 구조로 외관이 매우 예쁘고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소음 차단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탁월하여 잡음 없이 선명한 음성을 전달하며 4가지 색상의 LED 효과와 각도 조절, 볼륨 및 녹음 모드 선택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사용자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연결이 안정적이고 녹음과 방송, 화상회의 등 다양한 용도에 최적화되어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음질이 좋아서 게임뿐만 아니라 방송, 강의용으로도 강력 추천하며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여러분의 소통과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